세계 최초의 발레리노 태양왕 루이 14세. 현대 공연 예술인 발레의 시작. 루이 14세. 발레는 현대 공연 예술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지만 현대 공연 예술로서 발레의 기원은 의외로 프랑스 궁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프랑스 왕이었던 루이 14세는 발레를 통해 자신의 이미지를 높이고 프랑스 궁정 사회의 규율과 질서를 강조하면서 발레 예술을 정치적, 문화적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밤의 발레와 세계 최초 발레리노 태양왕 루이 14세 탄생. 1653년 루이 14세가 15세의 나이로 밤의 발레라는 공연에서 태양의 신 아폴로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공연은 발레와 정치가 결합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공연에서 루이 14세는 태양의 신 아폴로를 연기하며 자신의 통치를 우주의 중심에 비유했습니다. 이는 발레를 통해 왕권의 정당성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을 왕국의 중심이자 질서를 유지하는 빛으로 상징화했습니다. 이때부터 그는 태양왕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고 이것은 그의 통치 철학과 이미지 전략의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예술적 표현을 넘어 왕의 권위를 상징적으로 드러낸 중요한 순간이었고 특히 프랑스의 루이 14세가 태양왕, 세계 최초의 발레리노라고 불리게 된 계기가 되었으며 발레 역사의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잡게 된 계기가 됩니다. 루이 14세가 발레에 심취한 이유. 루이 14세는 어린 시절부터 예술 교육을 중시했던 프랑스 궁정 환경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는 음악, 춤, 연극 등을 배웠고 특히 춤에 큰 재능을 보였습니다. 발레는 당시 유럽 궁정 문화의 중요한 요소였으며 왕실에서 귀족의 품격과 지위를 나타내는 필수 기술로 여겨졌습니다. 루이 14세는 어릴 때부터 이러한 궁정 발레를 접하며 춤과 발레의 매력에 빠졌습니다. 루이 14세는 개인적으로 춤을 좋아했으며 자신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발레를 활용했습니다. 그는 춤에서 자신의 신체적 우아함과 카리스마를 드러냈고 이를 통해 타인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루이 14세에게 춤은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는 하나의 언어였습니다. 루이 14세는 발레를 단순한 예술로 보지 않고 발레를 권력과 권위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루이 14세는 발레 공연을 통해 사회적 질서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발레 공연에서는 군주의 위엄, 궁정의 규율, 그리고 왕의 절대적인 권위가 강조되었습니다. 발레 발전을 위한 루이 14세의 기여, 발레 아카데미 설립. 1661년 루이 14세는 왕립 무용 아카데미를 설립하여 발레를 체계적으로 교육하고 발전시켰습니다. 이 아카데미는 현대 발레의 기초와 기본 틀을 만드는 데 큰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날 우리가 아는 발레의 기본 자세와 기술들이 이 시기에 정립되었습니다. 프랑스의 왕이었던 루이 14세의 예술적 열정과 권위가 함축된 직접적인 발레 공연 출연은 발레를 단순한 춤을 넘어 프랑스 문화의 핵심으로 자리잡게 하였습니다. 루이 14세의 노력 덕분에 발레의 사회적 지위가 높아졌고 발레가 하나의 독립된 예술 장르로 자리 잡도록 기여했으며 프랑스가 발레의 중심지로 떠오를 수 있었습니다. 왜 루이 14세를 최초의 발레리노로 부를까? 루이 14세는 발레의 창시자나 최초의 남자 무용수는 아니지만 발레를 예술적, 정치적, 그리고 문화적 도구로 활용한 최초의 왕이었습니다. 루이 14세가 최초의 발레리노로 불리는 것은 실제로 발레 공연에 참여해 춤을 추었기 때문입니다. 왕이 무대에 올라 발레를 춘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고 이는 발레에 대한 그의 열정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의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발레를 자신의 이미지와 프랑스의 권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도구로 격상시킨 독창성 때문입니다. 루이 14세 이전에도 유럽에는 발레가 존재했으며 남자 발레리노들이 있었습니다.
발레는 15, 16세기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에서 탄생했습니다. 발레토라는 궁정춤에서 시작된 발레는 점차 프랑스로 전해졌습니다. 초기 발레 공연에서는 여성 무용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무대는 남성 중심이었고 발레 역시 남자 무용수들에 의해 수행되었습니다. 이후 17세기 후반부터 여성 무용수가 점차 발레 무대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18세기가 되어서야 발레 무용수의 성별 구분이 분명해졌고 남성과 여성이 각자의 역할을 맡아 춤을 추었습니다. 다만 루이 14세가 최초의 발레리노로 불리는 이유는 프랑스 왕이었던 루이 14세가 직접 무대에서 춤을 추는 참여로 인하여 발레는 단순한 궁정 오락에서 예술적, 정치적 가치를 가진 표현 형태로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루이 14세는 발레를 통해 자신을 태양의 신 아폴로로 상징화하며 시각화했고 자신의 이미지를 신격화하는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발레가 단순한 춤이 아니라 왕의 춤으로 자리잡게 된 것입니다. 예술과 정치가 결합된 강력한 도구로서 발레를 왕권 강화에 적극적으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루이 14세의 왕이라는 위치가 평범한 무용수들과는 달리 정치적 권력을 가진 인물로서 발레의 상징성과 가치를 극대화했으며 이로 인해 루이 14세가 최초의 발레리노라는 명칭을 얻게 된 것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루이 14세가 발레를 국가적 차원에서 후원하고 직접 참여한 것은 발레의 역사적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로 인해 발레는 궁정 예술에서 국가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예술로 승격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루이 14세는 왕의 권위, 예술적 열정, 그리고 프랑스의 문화적 유산을 상징하는 매개체로 발레를 역사에 남김으로써 최초의 발레리노 태양왕 루이 14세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